경고! 이 게임은 구글 Translate로 번역했기 때문에 에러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스왑펠 by 호스터. 웅장하게 시작을 하네요. Neutral Way Judgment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이름은 뉴카입니다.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보다시피 스와프펠인데, 정확히는 스와프펠에서 그 심판의 방 점점점. 보다시피 스와프펠이 이제 뭐 대충 눈치를 챘겠지만 언더스왑이랑 언더펠을 뭐 합친 거라고 생각하시면 예, 편하겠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뭐냐 지금의 지금 파피루스 샌즈가 아니라 파피루스가 이제 그 스와프의 그, 그, 그 느낌이고, 언더펠을 가져온 거는 이제 얘들이 나쁜 놈들이야. 나쁜 놈들이 정말 인간을 막 죽이려고 노력을 해. 그래서 이제 언더펠에서는 이제 심판의 방에서는 샌즈가 아니 넌 왜 이렇게 착한 건지 이해가 안 가 하면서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안녕. 나 너한테 뭐 좀 물어봐도 될까? 너 왜 이렇게 모두들한테 착한 거야? 난 이제 여왕님한테 가야지. 아, 여왕님 뭐 토리엘이죠. 난 네가 내 영혼을 가져가서 승리를 했으면 좋겠어. 예? 그게 안 된다면 내가 너를 죽일 수밖에. 오, 소리는 좋은데? 여기서 이제 공격을 하든지 자비를 하든지 좋겠네요. 전 지금 차란데, 아, 자비라면 죽지 않을까? 해볼까요, 일단은? 자비. 흠, 그렇군. 싸울 수밖에. 오! 어? 어? 그럼 싸울 수밖에. 오, 뭐야, 데미지가 들어갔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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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, 어, 어. 이, 이겼다! 에? 흥, 잘했어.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머리, 머리, 머리 땡굴? 헐. 게임이 꺼질 각인데. 오, 레벨 이십까지 바로 올라갔어요. 이거 얼마나 강했으면.
오. 그렇게 끝나나 봐요. 잠깐, 그러면 제가 게임을 다시 시작해서 한번 제대로 한 판 붙어볼까요? 여기서 자비 누르면 되는 거지? 자비 눌러서 한번 붙어보자고. 이게 좀 늦게 점프했어야 되고, 이게, 음... 아, 어떻게, 어, 아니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어, 자, 잠깐만. 지금 이제 보니까 화면이, 어, 아니야. 아직은. 됐어. 완벽해. 자, 붙, 에라이, 잠깐만. 완벽해. 붙어보자고. 아, 뭐지? 자비. 이렇게, 이때 점프하고, 아, 너무 늦게 했어? 아래, 아이씨. 이게 맞는 소리가 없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다. 그쵸? 맞는 소리가 없으니까 많이 허전해. 지금, 뭐야, 아직, 뭘, 어, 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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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어, <laughs> 잠깐만, 너무 허전한데? 맞는 소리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. 지금 뭐 베타 버전이긴 한데, 아마 끝나는, 아마 게임은 제작을 더 하진 않을 거예요, 제작자분이. 그냥 어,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만 보고 싶어서 일단 하는 건데, 지금 첫 번째 스테이지도, 첫 번째 패턴도 못 이기고 있으니 어렵네. 지금, 아, 너무, 너무 일찍 했어? 아래, 위, 아래. 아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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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거 올라가서, 음, 아니야, 아니야, 할 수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노래가 너무 없으니까 지금 노래 탓하고 있습니다. 노래 탓이에요. 노래가 없으니까 제가 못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, 오, 피했어. 이종, 아, 잠깐만. 아니, 못 피하게 나오잖아. 파란색인데, 파란색 버전에서 그거를 피할 수 있다고? 무슨, 서커스단이 아니면 가능하지 않다는. 이거 정확한 타이밍 있을 텐데 왜 못 잡고 있지? 바로 점프하면, 잠깐만, 내가 맞는 게 아직까지는 너무 일찍 점프하고 있잖아요. 오씨, 깜짝이야. 잠시만요. 아이쿠, 내가 잘못 전화했네. <laughs> 아, 아직도 일찍이야. 아직도 일찍이야. 그리고 은근히 거기서 은근히 그 도는 거에 있어서 맞네. 아니, 도는 게 아니라 그 뼈대가 막 그 거기서 좀 맞네. 이번엔 내가 좀 일, 지금이야! 오! 그래. 와, 뭐 거의 완벽해. 아, 저, 일단은. 어? 아니, 아니야. 아니야. 어, 여기 있으면 안 맞나? 아니야, 조금씩 맞는구나. 아, 이거 막, 분명, 확실히 맞게 했네. 하... 아니야, 아직 포기하지 않아. 아직 포기하기 일렀어. 아직이다. 지금, 아우, <laughs> 제대로, 제대로 맞았는데? 제대로 맞았는데? 음. 오케이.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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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를, 내 생각에는, 제작자 의도가 이렇게 점프하면서 이렇게 피하려고 한 것 같은데, 아니, 그게 말처럼 쉬워. 어, 거의, 거의 다 피한 것 같은데, 근데? 아이템, 아이, 아이템은 있나? 아이템? 음식 있나? 음식? Give me food? 지금 어? 아이씨. 아이씨. 괜찮아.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할만해. 이 정도 할만해. 그래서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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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잖아. 좀, 어, 어, 어렵잖아. 아, 좀 일찍 한 감이 있는데? 아! <laughs> 아, 나 죽여. 나 그냥 나 죽여. 날 죽여! 어, 어? 아니! 아니! 이런 방법이 있었잖아. 이거는 순순히, 네, 이건 얍삽한 게 아니에요. 순수한 제 실력입니다. 이제 노래가, 오, 야, 에이치피 회복해주네. 아이템은 타코랑 레전더리 히어로 있고요. 체크는 없네요. 자비는 끝난 것 같고, 자비는 벌써 늦었고, 한판 붙어봅시다. 에? 네? 죽었어! 아이, 이겼습니다. 확실히 베타 버전이라 <laughs> 도입한 게 없나봐. 어쨌든 네, 아, 다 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뭔가 얍삽하게 이기고 뭔가 아, 좀 기분이 좀 이상한데? 어쨌든 여러분, 네. <laughs> 스왑펠 파피루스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고요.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